집이 이렇게 조용했던 적이 있었나? 문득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아이들 웃음소리도, 방문을 쾅 닫던 소리도, 밤늦게 숙제하던 불빛도 사라진 집. 이제 남아있는 건 텔레비전 소리와 시계 초침 소리, 그리고 마주 앉아 있으면서도 서로 아무 말 하지 않는 두 사람뿐입니다. 젊었을 때는 바쁘게 살아가는 게 당연했습니다. 아이 키우느라, 돈 벌느라 하루하루를 버티듯 살았습니다. 그땐 싸울 틈도 없었고 서운함을 곱씹을 여유도 없었습니다. 모든 감정은 나중에 생각하자라는 말로 미뤄두었습니다. 그런데 아이들이 떠나고 나니 그동안 미뤄두었던 감정들이 조용히 고개를 들기 시작합니다. 대화가 이렇게 없었나? 우리가 언제부터 서로의 하루를 묻지 않았나? 같은 집에 살면서도 왜 이렇게 멀게 느껴지는가? 이상하게도 큰 싸움은 없습니다. 누가 잘못한 것도 당장 헤어져야 할 사건도 없습니다. 그런데 마음은 이미 오래전부터 혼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함께 있어도 외롭고 말하지 않아도 익숙해진 거리. 이 관계를 계속 유지해야 하는지 아니면 이제는 내려놓아야 하는지 스스로에게 묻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질문은 늘 거기서 멈춥니다. 지금 이 나이에 정말 혼자가 될 수 있을까? 앞으로 병들면, 아프면 누가 곁에 있을까? 경제적으로 감당할 수 있을까? 자식들에게 짐이 되지는 않을까? 주변 사람들은 나를 어떻게 볼까? 이 질문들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으면서 결정은 늘 내일로 미뤄집니다. 오늘은 그냥 조용히 넘기고 내일도 또 그렇게 하루를 넘깁니다. 시간은 흘러가지만 마음은 같은 자리에서 맴돌 뿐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사랑이 남아서가 아니라 두려움 때문에 함께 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혼자가 되는 것이 무서워서, 익숙한 삶이 무너질까봐, 불확실한 미래를 감당할 용기가 없어서 말입니다. 이 영상은 누군가에게 당장 떠나라라고 말하기 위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또 누군가에게 끝까지 참아라라고 강요하기 위한 이야기도 아닙니다. 다만 인생의 후반전에 들어선 우리가 왜 떠나고 싶어도 떠나지 못하는지, 무엇이 우리를 붙잡고 있는지 그 마음의 구조를 조용히 함께 들여다보려 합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듣고 계신 당신도 겉으로는 아무 문제 없어 보이지만 마음속에서는 이미 오래전부터 갈림길에 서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 스스로에게 조금 더 솔직해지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이들이 집을 떠난 뒤 부부의 하루는 예상보다 훨씬 빠르게 조용해집니다. 아침에 일어나 서로에게 건네는 말은 잘 잤어? 한마디뿐이고 저녁 식탁에서도 대화는 길어야 몇 분을 넘기지 못합니다. 예전엔 아이들 이야기로 밤이 짧게 느껴졌는데 이제는 침묵이 하루를 채웁니다. 이때 많은 중년 부부가 처음으로 낯선 감정을 마주하게 됩니다. 우리는 그동안 무엇으로 연결되어 있었을까? 라는 질문입니다. 아이를 키우는 동안 부부는 자연스럽게 팀이 됩니다. 학원비를 고민하고 진로를 걱정하고 건강을 챙기며 하나의 목표를 향해 움직입니다. 그 과정에서 개인의 감정이나 부부로서의 관계는 뒤로 밀려나기 쉽습니다. 아이들이 독립하고 나면 그 팀은 해체됩니다. 공동의 목표가 사라진 자리에 남는 것은 오롯이 두 사람의 관계뿐입니다. 그제야 서로의 말투, 생활 습관, 가치관의 차이가 조금씩 선명해집니다. 예전에는 바쁘다는 이유로 넘겼던 사소한 불편함들이 이제는 하루 종일 마음에 걸립니다. 하지만 이 불편함이 곧바로 분노나 큰 갈등으로 이어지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조용한 거리감으로 자리 잡습니다. 같은 공간에 있지만 각자의 리듬으로 살고 서로의 하루에 깊이 관여하지 않습니다. 이 상태는 겉으로 보기엔 안정적입니다. 싸움도 없고 큰 사건도 없고 주변에서는 그래도 잘 사는 부부라고 말합니다. 문제는 바로 이 겉보기의 안정입니다. 사람은 갈등이 없으면 문제가 없다고 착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관계는 갈등이 없다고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대화와 감정 교류가 있을 때 살아 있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는 평온은 때로는 관계의 신호등이 이미 꺼져 있다는 뜻일 수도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많은 중년들이 마음속으로 조심스럽게 이혼이라는 단어를 떠올리기 시작합니다. 사랑이 다시 생기기를 기대하기보다는 이 상태로 앞으로 수십 년을 더 살아야 하는 현실이 막막하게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생각은 곧바로 멈춥니다. 지금까지 함께 살아온 시간이 아깝다. 괜히 판을 깨서 더 힘들어지는 건 아닐까.
이 나이에 새 인생을 시작할 수 있을까? 머릿속에는 수많은 계산과 걱정이 동시에 떠오릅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선택의 기준이 달라집니다. 젊을 때는 행복해질 가능성을 보고 움직였다면 이제는 잃게 될 안정을 먼저 떠올리게 됩니다. 건강, 돈, 인간관계, 체력, 사회적 시선까지 모든 것이 조심스러워집니다. 그래서 불편한 현재보다 불확실한 미래가 더 두렵게 느껴집니다. 이렇게 사람은 스스로에게 말합니다. 이 정도면 괜찮은 거지. 다들 이렇게 사는 거야. 지금 나이에 욕심을 부리면 안 되지. 이 말들은 스스로를 설득하는 동시에 마음의 질문을 잠재우는 방패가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마음은 완전히 속지 않습니다. 조용한 밤이 길어질수록, 혼자 있는 시간이 늘어날수록 우리는 점점 더 분명하게 느끼게 됩니다. 이 관계가 나를 편안하게 하는지 아니면 조금씩 나를 지치게 하는지 말입니다. 사람은 고통스러워도 익숙한 것을 쉽게 놓지 못합니다. 낯선 불행보다 익숙한 불안이 덜 무섭기 때문입니다. 중년 이후의 관계에서도 이 심리는 그대로 작동합니다. 이미 마음이 멀어졌다는 걸 알면서도 관계를 정리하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사랑이 남아서가 아니라 두려움이 더 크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두려움은 혼자가 되는 삶입니다. 젊을 때의 혼자는 가능성으로 느껴졌지만 이제는 불확실성으로 다가옵니다. 아플 때 누가 병원에 데려다 줄지, 밤에 갑자기 몸이 이상해지면 어떻게 해야 할지, 명절이나 생일을 혼자 보내는 건 어떤 기분일지, 이런 장면들이 머릿속에서 먼저 그려지면 사람은 쉽게 결정을 내리지 못합니다. 두 번째는 경제적 불안입니다. 집, 연금, 생활비, 의료비, 자녀 지원까지. 이 나이의 선택은 감정이 아니라 숫자로 계산됩니다. 지금의 안정이 무너지면 다시 회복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은 마음을 더욱 조심스럽게 만듭니다. 특히 오랜 시간 한 가정의 재정을 함께 운영해 온 부부일수록 분리는 단순한 감정 문제가 아니라 생활 구조 전체의 변화가 됩니다. 세 번째는 사회적 시선에 대한 부담입니다. 겉으로는 사회가 많이 열린 것처럼 보이지만 중년 이후의 이혼은 여전히 많은 시선을 동반합니다. 주변의 질문, 친척들의 말, 자녀의 체면, 오랫동안 쌓아온 인간관계의 변화까지 사람은 관계를 정리하는 것보다 사람들의 시선을 견디는 것이 더 힘들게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네 번째는 시간에 대한 아까움입니다. 이렇게 오래 함께 살았는데 여기까지 버텼는데 이제 와서. 이 생각은 과거의 시간을 붙잡게 만듭니다. 이미 지나간 시간은 돌이킬 수 없지만 사람은 그 시간을 이유로 현재의 선택을 묶어버리곤 합니다. 다섯 번째는 자기 정체성의 흔들림입니다. 오랜 시간 누군가의 배우자로 살아온 사람에게 그 역할을 내려놓는다는 것은 자신의 정체성 일부를 잃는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나는 이제 어떤 사람으로 살아야 할까? 이 질문 앞에서 많은 사람은 멈춰 서게 됩니다. 이렇게 여러 두려움이 겹치면 사람은 선택 대신 유지를 택합니다. 불편하지만 익숙한 상태를 유지하면서 결정을 계속 미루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이의 시간은 조용히 흘러갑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결정을 미루는 것도 결국 하나의 선택이라는 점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동안에도 삶은 계속 진행되고 우리는 그 시간만큼 나이를 먹고 체력은 줄고 환경은 조금씩 달라집니다. 이 영상은 어떤 방향이 옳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다만 자신이 무엇을 두려워하고 있는지 정확히 바라보는 것이 첫 번째라는 점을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두려움의 이름을 알게 되면 그 두려움이 정말 감당할 수 없는 것인지 아니면 생각보다 조절 가능한 것인지 조금 더 차분하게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사람은 큰 결정을 앞두면 자연스럽게 바깥의 답을 찾으려 합니다. 누가 더 잘못했는지, 법적으로 무엇이 유리한지, 주변에서는 어떤 선택을 했는지. 하지만 인생의 중요한 갈림길에서는 다른 사람의 답이 내 인생의 답이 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결국 가장 중요한 질문은 늘 자기 자신에게 돌아옵니다. 나는 지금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 이 질문은 단순해 보이지만 쉽게 대답하기 어렵습니다. 하루를 어떻게 보내는지, 집에 돌아왔을 때 마음이 편안한지, 내 감정이 존중받고 있는지, 아니면 늘 참고 견디며 살아가고 있는지, 이 작은 신호들이 지금 삶의 방향을 말해줍니다. 다음으로 스스로에게 물어볼 질문은 이 관계는 나를 지키고 있는가, 아니면 소모시키고 있는가입니다. 관계는 때로 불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불편함과 소모는 다릅니다. 불편함은 조율과 대화로 회복될 여지가 있지만 소모는 시간이 지날수록 마음의 에너지를 고갈시킵니다. 함께 있는 시간이 점점 숨이 막히고 나 자신이 작아지고 있다는 느낌이 든다면 그 관계는 이미 나를 조금씩 닳게 만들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질문은 나는 무엇을 두려워하고 있는가입니다. 외로움인지, 경제적인 불안인지, 사람들의 시선인지, 건강에 대한 걱정인지. 두려움을 정확히 이름 붙이면 막연한 공포가 조금은 구체적인 문제로 바뀝니다. 그러면 해결할 수 있는 부분과 받아들여야 할 부분을 구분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많은 중년들이 놓치기 쉬운 질문이 하나 더 있습니다. 나는 아직도 나로서 살고 있는가입니다. 오랜 시간 역할 속에서 살아오다 보면 부모로서, 배우자로서, 직장인으로서의 얼굴만 남고 정작 나라는 존재는 희미해지기 쉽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편안함을 느끼는 방식, 내가 소중히 여기는 가치들이 지금 삶 속에서 얼마나 존중받고 있는지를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질문들은 당장 답을 내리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답을 찾는 과정 자체가 이미 삶을 정리하는 첫걸음이 됩니다. 중요한 것은 속도를 내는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솔직해지는 것입니다. 또 하나 기억해야 할 점은 어떤 선택에도 완벽한 정답은 없다는 사실입니다. 이혼을 선택해도 어려움은 따르고 관계를 유지해도 또 다른 어려움이 존재합니다. 차이는 단지 어떤 어려움을 감당할 것인가의 문제일 뿐입니다. 그래서 선택의 기준은 더 쉬운 길이 아니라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길이어야 합니다. 남들의 시선이 아니라 내 마음과 내 삶의 리듬에 맞는 선택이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서두를 필요는 없습니다. 충분히 생각하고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상담을 통해 감정을 정리하고 재정 상황을 점검하고 현실적인 시뮬레이션을 해보는 것만으로도 막연한 불안은 상당 부분 줄어들 수 있습니다. 어떤 선택을 하든 삶은 그 자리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관계를 유지하든 각자의 길을 가든 다음날 아침은 어김없이 찾아오고 우리는 다시 하루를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결정 그 자체보다 그 이후의 시간을 어떻게 채워갈 것인가입니다. 관계를 유지하기로 마음을 정했다면 지금까지와 똑같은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은 결국 같은 답답함을 반복하게 만들 가능성이 큽니다. 말하지 않던 감정을 조금 더 솔직하게 꺼내고 서로의 경계를 존중하며 각자의 시간을 인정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완벽하게 달라질 수는 없더라도 작은 변화가 쌓이면 관계의 공기는 서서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대화를 늘린다는 것은 말을 많이 한다는 뜻만은 아닙니다. 상대의 말에 조금 더 귀 기울이고 섣부른 판단보다 이해하려는 태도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오랜 시간 쌓인 습관은 하루아침에 바뀌지 않지만 서로를 대하는 방식이 조금만 부드러워져도 삶의 피로도는 눈에 띄게 줄어들 수 있습니다. 반대로 각자의 길을 선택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선택은 실패나 패배가 아니라 지금의 삶을 더 이상 속이지 않겠다는 결정일 수 있습니다. 이별 이후에는 다양한 감정이 동시에 밀려옵니다. 후련함과 두려움, 자유와 외로움이 뒤섞여 마음이 쉽게 안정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 과정은 자연스러운 회복의 일부이며 자신을 탓할 필요는 없습니다. 혼자가 되는 삶은 처음엔 낯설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집 안이 조용해지고 결정을 혼자 내려야 하는 순간이 늘어나며 작은 불안들이 스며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자신의 리듬을 다시 찾아가는 시간도 시작됩니다. 언제 자고 일어날지, 무엇을 먹고 어디를 갈지, 누구를 만날지, 모든 선택이 다시 나에게 돌아옵니다. 이 과정 속에서 많은 사람들은 오랫동안 미뤄두었던 자신과 다시 만나게 됩니다. 좋아했던 취미, 편안함을 느끼는 공간, 혼자만의 생각 정리 시간, 이런 작은 회복들이 쌓이면서 삶의 중심이 조금씩 단단해집니다. 중년 이후의 삶은 속도를 줄이고 밀도를 높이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많은 것을 가지는 삶보다 필요한 것만 남기는 삶이 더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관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함께 있든 혼자 있든 마음이 지나치게 소모되지 않고 스스로를 존중할 수 있는 방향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종종 나이가 들수록 선택지가 줄어든다고 느낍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선택의 깊이가 달라질 뿐입니다. 젊을 때는 무엇을 더 얻을 수 있을지를 고민했다면, 이제는 무엇을 지키고 싶고 어떤 삶이 나를 덜 지치게 하는지를 고민하게 됩니다. 이 변화는 후퇴가 아니라 성숙에 가깝습니다. 삶의 후반전은 완벽한 정답을 찾는 시간이 아니라 자신에게 조금 더 솔직해지는 시간일지도 모릅니다.
불편함을 무시하지 않고 두려움을 외면하지 않으며 지금의 나에게 필요한 삶의 형태를 조심스럽게 선택해가는 과정입니다. 어떤 선택을 하든 그 선택이 자신을 조금 더 존중하는 방향이라면 그 자체로 충분히 의미 있는 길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누구에게도 쉽게 털어놓지 못하는 고민이 하나쯤은 생깁니다. 겉으로는 잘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마음속에서는 오래전부터 정리되지 않은 질문을 안고 살아가는 시간. 그 질문은 어느 날 문득 조용한 밤이나 혼자 있는 순간에 조심스럽게 고개를 듭니다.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머뭇거리는 시간은 결코 나약함의 증거만은 아닙니다. 그만큼 많은 책임을 안고 살아왔고 쉽게 흔들리지 않으려 애써왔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오랜 시간 가족을 지키고 일상을 유지하며 묵묵히 자신의 역할을 감당해 온 사람일수록 선택 앞에서 더 신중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삶은 언제나 현재에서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과거의 시간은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 내가 어떤 마음으로 하루를 보내고 있는지가 앞으로의 삶을 조금씩 만들어 갑니다. 완벽한 선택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만 나를 조금 더 존중하는 선택, 내 마음의 소리를 외면하지 않는 선택은 존재합니다. 그 선택이 당장 편하지 않더라도 오래도록 나를 지치게 만들지 않는 방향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속도가 아닙니다. 남들보다 늦어 보여도 괜찮고 천천히 돌아가도 괜찮습니다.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고 두려움을 하나씩 정리하며 스스로에게 솔직해지는 시간이 필요할 뿐입니다. 혹시 지금도 마음 한편에 말하지 못한 고민을 품고 계시다면 혼자만의 문제라고 여기지 않으셔도 됩니다. 비슷한 고민을 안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훨씬 많습니다. 그리고 그 고민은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삶을 더 잘 살아가고 싶다는 마음의 표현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가볍게 해주었다면 좋겠습니다. 당장 답을 찾지 못하더라도 자신을 이해하는 한 걸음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남은 시간은 조금 더 편안하고 조금 더 나답게 살아가도 괜찮습니다.